안녕하십니까. GWANGSAN JOURNAL TV 조영문입니다. 오늘은 다소 늦은 감이 있지만 이번 대선에서 광산구를 포함한 호남의 대선 후보 지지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광산구의 대선 결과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집권당 후보가 낙선해서가 아니고 호남의 야당 후보에 대한 지지율에 대해서입니다. 이번 대선에도 역시 미워도 다시 한번 호남의 민주당에 대한 애정이 대선 지지율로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민주당 후보에 대한 몰빵 지지율은 박정희 정권의 장기 집권으로 인한 일입니다. 김대중 정부와 노무현 정부에 이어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에 대한 호남의 짝사랑은 지나칠 정도로 철저했지만 크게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오히려 민주당 옷만 입으면 당선으로 특정 정치인만 득세하고 호가호위한 것이 전부일 것입니다. 문재인 후보가 낙선했던 18대 대선과 문재인 후보가 당선된 19대 대선 때도 광산구가 무려 95%나 되는 압도적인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렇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냈지만 광산구에 대한 민주당이나 대통령의 특별한 혜택은 있었을까요? 결국 우리만의 맹목적인 짝사랑이며 우리만의 대리만족은 아닐까요? 이번 대선에서 국민의힘은 다각도로 호남에 대한 구애를 보여왔습니다. 물론 대선에 영향을 미치는 표심을 염두에 둔 행보라는 사실을 부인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누가 당선되고 낙선하고의 문제가 아니고 공산당과 비슷한 특정 정당에 대한 지지율은 민주주의에서 현명하거나 합리적이지 못하다는 것을 지적하고 싶을 뿐입니다. 대선 토론에서 후보들은 유권자의 선택의 폭을 넓히기 위한 목적으로 다당제에 대해 동의했지만 대선 결과는 다당제는 고사하고 호남의 고립을 자초한 결과를 우리 스스로 만들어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태도 그렇듯이 앞으로도 우리의 삶은 피폐해지고 선택의 여지가 없는 민주주의의 탈을 쓴 선거를 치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민주당에 대한 맹목적인 사랑으로 유권자의 권리는 바닥에 팽개쳐질 것이고 6일 지방선거에서 우리는 그들을 위한 선거를 하는 그냥 들러리일 뿐이라는 자조적인 말이 안타까운 현실을 대변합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는 선거, 결과가 뻔한 선거에 민주당에서 공천받으면 차라리 당선으로 인정해 주라는 말도 있습니다. 대선 결과로 국민의힘은 호남은 아무리 두드려도 안 되는 지역, 버려도 무방할 정도로 표심을 드러냈으니 우리의 고립은 더욱 심화하기 충분하며 말뿐인 지역경제 활성화는 요원한 일이라는 표현도 서슴지 않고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호남 고립의 원인 분석은 하지 않고 벌써부터 지역발전 운운하면서 부채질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역 현안을 위해 인수위의 줄을 대야 한다는 말도 나부끄럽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지지를 하지 않았으면 지역 발전도 바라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사실 민주주의는 승자가 모든 걸 독식하는 제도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공정도 공평도 하지 않는 제도입니다. 그동안 호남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집권한 민주당도 해내지 않고 무관심한 사안에 대해 겨우 13% 지지를 받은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에게 바라는 것 자체가 구걸이고 자존심이 상하는 일일 것입니다. 광주를 흔히 민주주의의 성지라고 합니다. 지금까지의 대선 결과와 작금의 정치판을 보면 과연 민주주의의 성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세상은 쏜살처럼 변하고 있지만 우리는 변하지 않고 있고 GWANGSAN-구를 포함한 호남 유권자는 영원히 민주당이라는 프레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볼모이며 투표나 하는 노예일 뿐입니다. 광주가 민주주의의 성지라는 말 자체가 부끄러운 샤이 민주주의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때입니다. 감사합니다.